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이 차량은 우리 고객님 대전에서 맡겨주셨어요. 대전에서 차량 올려주셨는데 직접 오셔서 맡기시고 그리고선 고객님이 원하시는 작업으로 진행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진행이 됐고 오늘 마무리 지고 내일 찾으러 오신대요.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 16년식 올뉴 카니발이에요. 16년식 올뉴 카니발 차량인데 이 올뉴 카니발 차량의 이제 전기 작업 그리고 시스템 작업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부분에 이제 뭐 전기를 조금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좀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16년식 7인승 카니발 차량이에요. 그래서 7인승 그대로 시트도 그대로 있죠. 그리고 2열 시트도 있고 그대로 있어요. 뭐 레일의 회전 시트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지금 이제 전기를 매립함으로 인해서 실내에 올려두는 거 없이 이쪽 벽면에 소화기 함이죠. 소화기함에 모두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300A라는 큰 용량의 배터리, 그리고 2000W 인버터, 주행 충전기가 요 안에 모두 다 들어가고요. 요 안에 들어간 상태에서 이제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이쪽에 이제 시거포트, 그리고 여기는 USB 5V, 그리고 220V 콘센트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12V는 별다른 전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꽂으시면 바로 작동되고요. 12V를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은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USB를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USB는 이쪽에 있어요. 근데 USB 포트도 A 포트가 두 개고 C 포트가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A 포트 두 개, C 포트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꼽아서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220V는 전원을 켜줘야 돼요. 이 12V나 5V는 그냥 바로바로 꽂아서 쓰시면 되는데 220V는 여기서 전원을 이렇게 켜줍니다. 그래야지 220V 콘센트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도 여기 시거포트가 여기 있어요. 시거포트가 하나 있는데 이 시거포트도 상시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주행 충전기랑 뭐 300A 인산철 배터리, 전기 저장 장치죠. 그래서 전기를 저장할 수 있는 저장 장치가 여기 300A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렇게 들어간 상태로 300A 패키지로 해서 좀 진행을 해가지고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를 진행을 하면서 BDDS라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배터리 방전 지연 시스템인데, 고객님들이 이제 원할 때 설정할 수 있고, 그리고 주행 충전기도 끌 수가 있어요. 고객님 차량 같은 경우는 앞쪽은 아직은 납산이에요.
기존의 배터리 그대로예요. 근데 이게 이제 뒤에 있는 배터리가 많아졌잖아요. 많아진 배터리가 이렇게 시동을 끄면 뒤에 있는 배터리가 충전 모드에서 시동을 켜면 충전 모드, 그리고 시동을 끄면 뒤에 있는 배터리가 앞쪽 배터리를 보조를 해줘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있고, 그 기능을 끄고 싶다 하면 요 안쪽에 스위치 달아놨는데 좀 안쪽에 있어 가지고 제가 지금 무릎이 좀 아까 부딪혀서 앉지를 못하겠네. 요 안쪽에 있어요. 요 안쪽에 있는데, 아야, 이렇게 돼서 있고, 그리고 시동을 만약에 이렇게 해서 시동을 키면 뒤에는 충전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충전으로 바로 진행이 돼요. 충전으로 바로 진행되고, 앞에도 충전, 뒤에도 충전, 이렇게 충전 모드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시동을 끄면 뒤에 있는 배터리가 앞쪽 배터리랑 붙어요. 그래가지고 앞쪽 배터리를 방전이 조금 더 안 되게 뒤에 있는 만원 배터리로 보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배터리 방전 지연 시스템이 우선에 완성이 됐고, 주행 충전기 전원 온오프 버튼도 같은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있고요. 고객님 또 추가적으로 이제 작업한 것들이 좀 몇 가지 되세요. 그래서 이제 차량에 탑승하고서 이제 좀 한 번씩 보겠습니다. 제가 차량 탑승해서 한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2열 부분이에요. 2열 부분인데, 후석 생활을 하다 보면 후석에서 도어를 열고 닫아야 되잖아요. 아, 이거를 좀 당겨 놓고 하는 게 더 편하겠네. 자, 시트를 이렇게 당기고 한쪽만 그냥 당기고선 할게요. 자, 이렇게 뒤에 들어왔어요. 뒤에 들어오면 문을 다 들어가려면 저 버튼을 누르거나 여기 손잡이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쪽에 이제 버튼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닫혀요. 그래서 슬라이딩 도어를 조금 더 저쪽까지 가지 않고 뒤쪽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여기 슬라이딩 도어 열림 닫힘 버튼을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해서 슬라이딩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오른쪽에도 마찬가지로 있어요. 원래는 저 앞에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거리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뒤에서는. 그래서 뒤에서 이쪽에도 누르시면 슬라이딩 도어가 열리게끔 좀 버튼을 좀 뒤로 당긴 거죠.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슬라이딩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실내 트렁크 버튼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실내 트렁크 버튼은 뒤쪽에서 버튼을 누르면 내려와요.
실내 트렁크 버튼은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래서 실내 트렁크 버튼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실내 트렁크 버튼도 이렇게 열리는데 누르면 중간에 멈추는 기능이 되고요. 다시 누르면 닫히고 다시 누르면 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내에서 트렁크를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버튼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창문하고 이 차는 썬루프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썬루프랑 창문이랑 있는데 이 옆 창문을 개방하는 것도 개방이지만 썬루프 개방하는 것도 같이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무시동 창문 버튼이에요. 근데 이 타입은 이제 눌러서 램프가 이렇게 점등이 되면 창문과 썬루프를 사용할 수 있어요. 썬루프도 열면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이렇게 작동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썬루프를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창문 같은 경우에도 내리면 내려가고 올리면 올라옵니다. 그래서 창문도 이렇게 해서 조금만 열어서 환기를 시킬 수가 있고요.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쪽도 왼쪽에서 버튼만 눌러 놓으면 눌러서 작동하고 눌러서 작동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만 열어 놓으시고도 되고, 그리고 썬루프도 이렇게 열어 사용하시는데 요거는 이제 요 타입은 사용하시고선 이렇게 꺼주시면 돼요. 그러면 썬루프 작동도 멈추고요. 창문 작동도 멈춥니다. 그래서 무시동 창문 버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무시동 창문 2열 버튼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요. 슬라이딩 도어 라인 조명이랑 그리고 식빵등, 트렁크 라인 조명 해놨어요. 지금 보면 이쪽에 있는데 여기 지금 캡은 지금 잠깐 빠져 있는 게 여기 볼트 아직 안 채워놨어요. 볼트 하나 없길래 채워서 보내려고 이게 닫아 놓으면 나중에 안 채워서 보낼 것 같아서. 자, 이렇게 해서 라인 조명 개별 버튼이에요. 왼쪽도 오른쪽도 있어요. 이게 메인 조명으로 좀 사용이 돼요. 그래서 2열 부분에 메인 조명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라인 조명, 그리고 트렁크의 식빵등, 요거 식빵등 트렁크 라인 조명인데 요것도 이제 뒤쪽에 이제 도어를 닫고선도 사용이 가능해요. 이게 버튼식이어서 도어를 닫고 사용하는데 이렇게 이제 후방의 후석, 이제 뒤쪽이죠. 뒤쪽에 조명으로 활용이 되고요. 내가 켜고 싶은 곳만 켜서 사용이 가능한 부분인데, 요게 이제 또 밝기 조절을 될 수 있게 디밍 여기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곳을 켜놓고 조작을 해도 되고, 이쪽을 버튼으로 해서 그냥 아예 다 꺼거나 켜거나, 그래서 약간 희미하게 흐리게 하셔도 되고요. 밝게 하셔도 되고 흐리게 하셔도 되고, 디밍 버튼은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돌리고 돌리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내 조명, 라인 조명 부분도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이 라인 조명을 조금 만들면서 밝기 조절까지 모두 다 끝냈는데요. 고객님이 추가적으로 무시동 사용할 수 있게끔 요청하신 부분이 있었어요. 그 부분이 어디냐면 요 뒤에 있는 콘솔, 여기 콘솔 있죠, 콘솔? 아이고, 콘솔에 여기 USB 하나 있어요. USB가 이렇게 하면은 시동 걸림 없이 USB 상시로 좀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해달라고 하셔서 USB 상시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쪽 콘솔, 요것도 고객님 별도 요청이긴 한데 이 콘솔 안에 여기 시가책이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시동 걸림 없이 사용할 수 있게끔. 고객님 요청 주신 거는 모두 다 진행한 것 같고요. 그리고 다 작동상에 이상이 없고 정상적으로 다 작동합니다. 그리고 뭐 문제가 있을까봐 뭐 이제 여러 가지 테스트를 진행하는데, 이제 커피포트로 이제 220V도 한번 테스트도 하고요. 이렇게 조명류도 테스트하고, 그리고 이제 충전, 방전, 도어 설치한 거는 모두 다 테스트하고선 진행을 해요. 그래서 고객님 차량에 배터리를 매립을 하면서 인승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그러고선 작업이 모두 다 진행이 됐습니다. 이렇게 작업이 다 진행되었고요. 고객님 내일 오시면 한 번 더 설명드리고 작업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전에서 오신 고객님 올뉴 카니발 16년식으로 300A 인산철 배터리 매립 작업, 그리고 전기, 그리고 라인 조명, 그리고 창문, 이런 썬루프, 이런 시스템 작업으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